음력이 남자가 남자가 더불어 이게 homosexual입니다.
에이즈 생겨요.
에이즈는 그 결과 보세요. 에이즈를 다 고침을 받는다네. 이야 28절부터 같이 읽읍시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사 합당하지 못하게 하게 하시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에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에 한 자요, 수군수군한 자요, 비방한 하나님께서 미워한 자요, 능욕한 자요, 자랑한 자요, 악을 도모한 자요, 부모를 거역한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무장. 자, 32절 보세요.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한 자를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 정하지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이라. 그 다음 보세요. 그런 일을 행한 자를 어떻게 해요? 옳다. 조금 정리해서 봅시다.
배약이 뭐예요? 배약이?
약속을 위반하는 거지.
약속을.
배신하는.
야, 지금 뭐야? 질문이 막 송것 같은 질문 나와도 우리는 더 날카로운 거 착착 이게 샤프한 거야. 이게 생각이 훈련된 거야. 자, 보겠습니다. 24, 25절 갖고는 육체적인 욕망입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그러니까 사실 강남의 여자들 만나면 있잖아. 자기 남편 자랑. 아파트 몇 채 있다. 내 자식 스카이 나왔다. 삼성 다니거든. SK 다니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밥상에 그 모여서 이야기하는 자체가 뭐예요? 그것도 잘못된 거야. 사실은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하면 안 돼. 남이 그렇게 하더라도 아 그래 이렇게 되는데 우리 그걸 자랑을 한다니까. 그게 문제예요. 그렇게 우리가 이 모든 걸 날카롭게 볼 수 있는 게 됩니다. 자, 거기서 24, 26, 28절에 반복이 나옵니다. 보세요. 24절 1장 로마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대로 더러움에 그 다음에 내버려 두사 고칠 것이에요. 26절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그 다음에 내버려 두심. 마지막 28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뭐요? 이거는 하도 인간이 더러운 짓을 하나님이 왜요? 자꾸자기 아이 그 니대로 가봐. 우리 자식이 그렇잖아. 뭐 유산을 주세요. 뭐 나쁜 짓 하잖아. 그때 어쩌 니 한대로 해봐라. 있잖아. 포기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성적 도착입니다. 동성애, 게이, 레즈비언. 게이는 남자와 남자가 성적 관계하는 것. 상간하리라.
다음 레즈비안, 여자가 여자. 그 다음에 성소수자, 트랜스젠더는 뭐냐면 출생시 그 성별과 다른 걸 말해요. 내가 남자로 태어났는데 이게 여자처럼 하고 여자로 태어났는데 그 양성애가 뭐냐면 남자가 남자도 좋아하고 여자도 좋아해. 여자가 남자 좋아하고 여자가 이런 사람이 있다니까. 양성애. 동성애는 자기 여자가 여자 좋아하고 남자가 여자가 여자. 원래도 퀴어 축제 했잖아요. 해서 이 레위기 18장 22절 같이 읽읍시다. 너는 여자와 동참한 같이 남자와 동참하지 마. 그 다음에 뭐예요? 이는 뭐예요?
가증한
가증한 성적으로. 그 다음에 28절에서 32절은 21가지 그 제약을 이야기합니다. 자, 중심 내용 잘 보세요. 여기서 바로 목회자나 장로님이 배워야 돼. 1장 18절부터 32절 전체를 이게 명제, 따라하시다. 명제.
명제.
한 문장으로 만들 수 있어야 돼. 이걸. 그러니까 설교할 때나 뭐더나 한 문장에게 같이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은 이방인의 죄를 뭐요? 심판 미워한다는 거야. 이방인의 죄가 주로 뭐요? 우상숭배. 우상숭배는 다른 게 아니야. 하나님 이외에 그걸 중하게 이게 뭐야? 우상숭배지. 그러니까 사업, 여자분들 있잖아. 남편을 막 너무 막 띄워. 그것도 우상이지. 자식도 그래. 손자, 손녀. 제 집사람도 지금 보자. 보통 이렇게 좀 기분 이랬다가 미국에서 손녀가 떴다 하면 막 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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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으로 야 인간아 너도 별로 없구나. 그러다 입을 다 먹었지. 그러다가 밥도 얻어 못 먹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저는 전략이 한번 딱 할 때마다 꼭 미국의 SOS 아들에게 빨리 카톡을 해. 그러다가 기분이 정해라 그러잖아. 근데 미국에서 카톡이 딱 와가 손녀만 떴다 하면 집사람은 어떻게 아! 우상이야.
아니 정상이에요, 근데요.
정상이야?
예.
아.
이뻐요.
그러니까 창세기 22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얼마나 이쁘게 해서 뽕 같잖아.
그쵸. 예. 예. 그쵸.
요 자식 봐라. 내보다도 지 새끼를 좋아해. 그래서 모리아산 그 예루살렘에 바치라 하는 시험이라니까.
이야, 이해되죠? 남편 너무 사랑하지 마세요. 그렇다 미워하라는 이야기 절대 아니야. 근데 그게 참 힘들어. 사업하는 사람들 봐. 한 100억 벌면, 우린 100억이면 대단하잖아. 근데 100억은 돈도 아니래. 이제 돈의 시작이래. 한 10억만 주면 우리 빨리 한국돈 가서 큰물 하나 사지. <laughs> 장로님들 그지? 아, 100억만 있으면 아직 나와 막 해가 참. 안 된단 말이야 그게. 자, 정리만 5분만 할게요. 자, 그러니까 보십시오. 우리가 보십시오. 오늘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까지 했잖아. 세부적인 걸, 그러니까 나무도 봐야지만 숲 전체를 볼 수 있어야 되거든. 결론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이방인의 죄를 뭐야? 심판한, 미워하는 거다. 이방인이 뭐예요? 주로 우상숭배. 하나님보다도 사람, 동물. 옷에 그저 애들 20대, 30대들이 여자애들이 그 개 키우잖아.
예.
한국은 이제 미국도 그렇지만 개판이 됐다니까. 그것도 문제야. 왜 20대, 30대. 하여튼 보세요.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 전체 세부적인 걸 봐야 되지만, 그러나 한 문장으로 뭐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이방이 되니까 우상숭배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예.
자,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그 위에 보면 이방인의 죄, 유대인이 아닌 게 다 이방입니다. 죄가 뭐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거. 창세기 2장 16, 17절 정리합니다, 오늘. 그리고 나서 창세기 3장 6절에 이브가 선악과를 먹어버렸어. 아담도 마찬가지. 그래서 로마서 5장 12절에 어거스틴이 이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이게 원죄설이야. 그래서 원죄설, 태어날 때도 원죄가 있고 그다음에 자범죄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신학적인 측면에서 딱 정립이 되죠. 그러고 나서 18절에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보면 일반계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북악산이 너무 좋잖아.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야, 자연 끝내주네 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자연을 만들었네. 이게 계시야. 일반 계시, 특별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공부를 많이 해야 돼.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 이유는 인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 감사하지 않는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긴다, 피조물을 우상화한다. 이렇게 나오고 요것만 해도 설교가 하나 되겠죠? 마지막으로 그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가 육체적인 욕망, 윤리 타락, 성적 타락, 윤리 타락 딱 된다. 여러분 보세요. 자, 정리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고 그냥 읽으면 되는 거지 평신도는 그렇게 돼야 돼. 그러나 제가 달라스 공부할 때 성경이 이게 만만한 책이 아니에요. 셰익스피어의 책을 보잖아. 희극을 보더라도 몇백 년, 몇백 년 되지만 대단하잖아. 그래서 영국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영국이 인도를 200년간 쫓아 먹었잖아. 홍콩은 100년 먹었나? 하여튼 영국 사람이 생각할 때 셰익스피어 작품이 인도보다 더 크다 그랬거든. 근데 성경은 2000년 전, 3000년 전, 5000년 전이다. 이게 얼마야? 그러니까 목사님 정도 된다면, 장로님 된다면 성경을 진짜 이렇게 전체적인 측면도 봐야지만 세부적인 걸 파고 들어가야 된다니까. 그러고 나서 대화를 하거나 설교를 하면 착착착 깨어져서 마치 설교가 시졸 날줄처럼 되는데, 이런 본문의 문맥적인 배경을 그냥 모른다니까. 그냥 짧게 읽고 할렐루야 하고 막 고함 지르니까 자기도 몰라. 자기도 몰라. 아, 성경이요, 쉬우면서도 대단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1장 18절부터 21절, 32절 공부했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더 세부적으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시다.